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를 사랑하는 방법 저자 최병훈입니다. 선선한 가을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를 사랑하는 방법 제 책 1장 나는 누구인가 편을 살펴볼 건데요. 독자 여러분은 나 자신은 과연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자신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계신가요? 그냥 하루하루 눈이 떠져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요? 내 자신이 누군지도 모른 채 하루하루를 낭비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나 자신에 대한 탐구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나를 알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를 알기 위해서는 나의 인생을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나 자신의 영화를 돌아봐야 내 자신을 비로소 알 수 있게 돼요. 보통 영화를 한 편 보고 나면 영화 속의 주인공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알 수 있게 되잖아요. 간단하게 제 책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 23페이지의 그림을 봐주세요. 나는 어떤 사람이 좋을까요? 1번, 찡그리고 있는 사람이 좋을까요? 2번, 환하게 웃고 있는 사람이 좋을까요? 답을 고르는데 전혀 고민이 되지 않죠? 그림을 보면 답이 바로 나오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웃고 있는 사람이 좋을 거라고 대답을 할 겁니다. 웃고 있는 사람이 좋죠? 그러면은 한 페이지 넘겨서 24페이지를 살펴볼게요. 그럼 나 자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그렇다면 나는 어떤 사람일까요? 1번 그림처럼 환하게 웃고 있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2번 그림처럼 화내고 찡그리고 있는 사람일까요? 10초 동안만 눈을 감고 나의 모습을 떠올려 볼게요. 10초 셀게요. 10초 동안 생각해 봅니다. 다들 생각해 보셨어요? 나 자신은 어떤 사람일까요? 자신 있게 웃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나는 환하게 웃고 있는 사람을 좋다고 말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 모습이 화내는 모습으로 비춰지진 않을까요? 단순한 그림이지만 많은 것을 생각해주는 그림입니다. 진지하게 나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그럼 27페이지로 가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릴게요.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1번 찡그리고 화내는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2번 미래에 환하게 웃고 있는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나는 미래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평생 찡그리고 살다가 죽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혹시 지금까지 계속 찡그리고 살았더라도 너무 걱정 마세요. 이 책을 10번 이상 천천히 반복해서 읽다 보면 환하게 웃으면서 멋지게 인생을 살아가는 내 자신으로 바뀌는 기적을 반드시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들 얼굴이 환한 얼굴로 바뀔 거예요. 너무 좋지 않을까요? 제가 책임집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를 사랑하는 방법 두 번째 영상 나는 누구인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혹시 제 책 읽으시고 좋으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선물도 부탁드려요. 카톡 선물하기가 있으니까 선물하기 너무 쉬워요. 한 분이 3권씩만 선물하시면 선물 받으시는 세 분의 얼굴이 환하게 바뀔 거예요. 참, 여러분 이번 주에 제가 만든 세 번째 노래가 나왔어요. 제목은 누가 좋지입니다. 행복한 마음 갖고 살면 누가 좋을까요? 즐거운 마음 갖고 살면 누가 좋을까요? 구독자 여러분들 최고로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세간아 화이팅!
행복한 마음 갖고 살면 누가 가장 좋지?
화이팅! 화이팅!
즐거운 마음 갖고 살면 누가 가장 좋지? 지나간 과거는 지워 불안한 미래는 내일로 나를 지치게 만든 것들을 비워버리고 Let's focus on now.
익숙한 어둠 핸폰 다시 묵음 나가봤자 피곤해 위험해 outside the evil 자발적 히키코모리 기억이란 테이프를 되감아보니 그때와 지금의 나 똑같아 데칼코마니 힘든 맘 다독인답시고 앉아선 또 맨날 술이고 수많던 관계의 실패 때문에 인간관계도 줄이고 골방 안에 갇혀 매일 밤 체크하는 고통의 나이테 과거에 발목 잡힌 내 삶의 템포 안단테.
피하지 마요. 전 안 돼. 나만의 행복을 찾아요. 지금 나를 행복하게 해줄 사람 당신뿐이에요. Only one, better one. 원하는 건 찾아올 테니 텅 빈 맘의 방에 있는 당신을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Focus on here, focus on now, focus on now, what makes you happy right now? Focus on here, focus on Now. Focus on now, you and what makes you happy right now. 직주근접 실패제 버스 타고 2시간 출근잼 5시 맞춰진 알람 난 강제적 아침형 인간 앞날에 불안감에 뜬 눈으로 빡센 밤이 또 또 또 지날 뿐이지 난 시한부 하루살이. 스쳐 지나가는 월급 카드값 막기에 급급해 생활비 퉁치고 씁쓸해 소주 한 잔 탁 털어 넣으면 끝. 통장 속 사는 하만 아마 돈 먹는 하만가 보다. 인스타 속 웃는 친구들아 나만 고된가 보다.
미루지 마요. 전 안 돼. 나만의 행복을 찾아요. 지금 나를 행복하게 해줄 사람 당신뿐이에요. Only one, better one. 원하는 건 찾아올 테니 텅 빈 맘의 방에 있는 당신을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세상 모든 실패들이 모두 내 것 같아도 당신에겐 일어설 힘이 있으리.
Focus on here, focus on now, focus on now, what makes you happy right now? Focus on here, focus on now, focus on now, you and what makes you happy right? Focus on here, focus on now, focus on now, what makes you happy right now? Focus on here, focus on now, focus on now, you and what makes you happy right now.
행복한 마음 갖고 살면 누가 가장 좋지? 즐거운 마음 갖고 살면 누가 가장 좋지? 지나간 과거는 지워 불안한 미래는 내일로 너를 지치게 만든 것들을 비워버리고 Let focus on now.